다음날 메이크업을 해봐도 확실히 피부가 전날이랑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CF 모델과 뷰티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미소제인입니다. 오늘 피부가 조금 피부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더 해보려고 지금 세안을 하고 카메라를 이렇게 딱 켰어요. 들깨가루 꿀팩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그로 인해서 구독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예전에 제가 처음에 찍었을 때는 탈피된 게 아니라 껍질이 있는 거였어요. 그거 이제 다 썼어요. 다 쓰고 지금 이제 들깨가루 탈피된 뽀얀 걸로 이제 준비했고요. 그리고 꿀도 토종꿀 거의 다 사용해서 조금 이제 다른 조금 짙은 색깔이 있는 그런 꿀로 준비했고요. 처음 들깨가루 꿀팩을 했을 때 들깨가루 성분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릴 때 동의보감에 이제 백발이 된 노인이 들깨가루를 계속 꾸준히 먹으면 검은 머리가 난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 그 정도로 들깨가루가 몸에도 좋고 그리고 피부에도 가장 이제 성분들이 되게 많고 좋은 그런 게 많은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 알부틴이라고 있잖아요. Whitening. 주로 이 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피부 brightening, whitening, 그리고 이렇게 좀 안색을 밝게 하고 기미, 주근깨, 검버섯을 좀 박멸하고 싶으실 때 좀 절박한 마음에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들깨가루에는 그 알부틴의 whitening 성분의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그 알부틴의 거의 2배 이상, 2배 이상의 어떤 미백 효과가 있는 루테올린이라는 그 성분이 거의 알부틴의 거의 2배 이상의 whitening 그 효과가 있는 루테올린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요. 토코페롤, 비타민 E 이런 성분들이 항산화, 그리고 이제 젊어지게 하는 거죠. 일단 비율로 1대1로 이렇게 넣어서 이걸로 섞어줄게요. 제가 이거 팩할 때 이거 잘 안 섞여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꿀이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섞으면 얘가 다 녹으면서 다 섞여요. 이 꿀에 대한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요거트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꿀이 녹아서 다 이렇게 녹아서 다 섞어지니까 여기다가 더 수분 될 만한 거 안 섞으셔도 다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잘 섞여진 거를 제가 얼굴에 한번 이제 팩을 해볼게요. 이 실리콘 스파츌라는 힐리밀리라고 올리브영에서 구입한 거예요. 네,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스파츌라도 하셔도 되고 붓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냥 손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 실리콘 이번에 구매하니까 청결하고 붓은 이게 사이에 끼는데 이거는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떠서 처럼 떠서 얼굴에 어떤 해결을 위해서 시술을 또 할 때는 또 해야 되겠지만 또 이렇게 평소에 꾸준히 습관적으로 이렇게 관리했을 때랑 관리 안 하고 있었을 때랑 하신 분들이 확실히 그 주기 동안은 피부 상태가 완전히 다르대요. 그 옆에 보신 분들도 그렇고 제 친구들도 관리한 이런 친구들은 관리하고 있는 동안은 좀 뭔가 좋아졌는데 우리가 너 요즘 얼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요즘 피부에 대해서 좀 케어 안 하고 신경 안 쓴다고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 또한 이렇게 계속 케어해주고 신경 써주면 사람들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 <laughs> 얼굴 좋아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좀 신경을 안 쓰고 이렇게 있으면 제가 봐도 피부가 좀 칙칙하고 각질도 많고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틈틈이 일상생활 속에서 관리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이 들깨가루 꿀팩은 자기 피부에 아무리 잘 맞고 되게 그런 민감 반응도 없고 그리고 해보니까 피부 되게 아직도 밝아지면서 되게 효과가 좋다. 그렇게 해도 일주일에서 2회에서 3회까지만 권유드려요. 그러면 세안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스파츌라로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 팩을 먼저 이렇게 1차적으로 제거를 하고요. 왜냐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세안을 하면서 이 손으로 얼굴을 우리가 이렇게 엄청나게 문지르게 되고 또 마찰이 있어서 자극이 또 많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렇게 팩을 한 이후에 바세린 같은 이런 기름이랑 들깨가루, 홍화씨유 이런 기름류가 아니기 때문에 세안하시면 이 들깨가루로 인해서 세안하는 데는 크게 어려운 점 없을 거예요. 저는 이제 미온수로 세안하라고 추천드려요. 네, 그럼 제가 세안하고 올게요. 확실히 이 들깨가루의 효능처럼 이렇게 팩을 하고 나면 순간적인 이런 whitening, brightening 효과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봐도 확실히 피부가 그 전날이랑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또 같이 공유하고 싶은 게요. 세안을 비누 세안해요, 거품 세안해요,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좋은 팩을 하고 우리가 비누로 평소처럼 2중, 3중 세안해버리고 나니까 피부가 되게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남아있는 잔여물이 피부에 나쁜 성분이거나 아니면 화학적인 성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살짝 잔여물이 남아있더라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다음날 비누로 계속 세안하실 거잖아요. 또 혹여나 여러분들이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는 그런 세안제를 썼을 경우 또 그런 잔여물이 남아있으면 피부에는 오히려 더 안 좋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최대한 미온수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들깨가루라 괜찮은데 오일류 같은 그런 들기름, 홍화씨유 이런 걸로 팩을 했을 경우에는 조금의 미끈 그림도 싫다 그러시면 맨 마지막에 씻고 난 뒤 맨 마지막에 거품을 살짝 내서 이제 한 번만 살짝 그렇게 해서 헹궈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스킨 토너, 로션, 에멀전, 에센스 발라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건성 피부라 이렇게 하고 난 뒤에 팩을 하고 난 뒤에 세안을 한 이후에 이제 저는 이렇게 스킨 토너 이렇게 다 바르고요. 네. 그리고 에센스도 바를 때도 있고 저는 이제 이렇게 제가 바르는 호호바 오일도 이렇게 해서 바르고요. 네. 기초 제품, 제가 평소에 바르는 기초 제품들 대부분 다 바르거든요. 네.
대부분 바르고요. 그리고 이제 숙면에 취하는 거죠. 근데 이제 피부가 지성이다, 나는 이렇게 기초 제품 안 발라도 굉장히 좀 지성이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스킨 토너 한 종류 정도 가볍게 바르고 이제 주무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처럼 건성일 경우에는 기초 제품 다 바르셔도 되고요. 그래도 피부 상태는 팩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좋아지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laughs> 네, 들깨가루 꿀팩으로 피부 기미, 주근깨, 검버섯, 그리고 whitening, 그리고 brightening, 또 피부 안색을 좀 더 환하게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좀 잘 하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희 미소제인 <laughs> 끝까지 계속 꾸준히 건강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으로 계속 쭉 뵙길 저는 간절히 바랄게요. 그리고 제 채널 계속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시청해 주신 분 한 분 한 분, 또 구독해 주신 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미소제인 채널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